포성과 함께 상륙 돌격용 장갑차가 용맹하게 전진합니다. 수륙 양용 장갑차를 뒤따르는 돌격용 고무보트 수십 척이 포항 형산강의 때 아닌 장관을 이룹니다. 해병대 상륙작전 시연이 민간에 공개된 건 이번이 처음. 실제 훈련에 버금가는 긴박함이 감돌면서 고무보트에 함께 오른 시민들의 표정에도 긴장감이 흐릅니다. 육상에서는 군용 텐트와 보트 전시와 함께 나만의 군번줄을 만들어보는 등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해병대 무적도 시범을 지켜본 학생은 늠름한 해병대원이 되겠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격파 시범 보니까 정말 멋있는 것 같고 저도 나중에 해병대 지원해서 꼭 가고 싶습니다.
어제 개막한 제일 회 포항 해병대 문화축제에는 이틀째 오만 명이 찾아 무적해병의 정신을 체험하고 다양한 행사를 즐겼습니다.
포항은 해병인의 고향입니다. 어, 과거 군대 생활을 통해서 쌓아왔던 추억을 되살리고 어, 우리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축제를 만들어 나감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휴일 가족 단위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해병대 문화축제로 포항의 초여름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